다음날 새벽, 한 무리의 사륜차들이 마당에 장사진을 쳤다. 이 차들은 도대체 왜 와 있는 것일까? 살짝 긴장과 함께 나를 기다리는 모험 같은 것이 설렘을 가져다 준다. 어두운 새벽길을 전조등 하나와 앞차의 뒷모습에 의지한 채 하염없이 또 40여 분을 달려야 했다. 이곳에도 기념품점이 있는 것을 보고 여기가 관광지임을 실감했다. 이곳은 인도네시아에서 일출을 볼 수 있는 곳 중에서도 유명하다고 한다. 벌써 한 500여 명의 사람들이 와 있었고 나도 그들 무리 속에 섞였다. 누구나 자기의 흔적을 남기고 싶은 건 똑같은가 보다. 이곳에서 보는 일출은 얼마나 대단한 걸까?
Suasananya lain, kalau dari Bromo kan lain. Kalau dari pantai sudah biasa kan.
Bagaimana?
Bagus, lebih bagus. Lebih kelihatan gunungnya sama tengah-tengahnya matahari.
드디어 먼 하늘 사이에서 작지만 붉은빛이 스며나오기 시작했다. 사람들도 점차 움직임이 빨라졌다. 그런데 아쉽게도 맑은 일출은 볼 수 없었다. 1년에 맑은 일출을 보는 날이 한 달도 안 된다는 말에 잔뜩 기대했던 나 역시 아쉬움이 컸다. 떠오르는 해는 보지 못했지만 날이 밝아오면서 보이는 광경은 나를 비롯한 관광객들을 위로하기에 충분했다.